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환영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환영합니다. 네. 아, 우리 신천사랑 하모니카 팀 앞으로도 많은 공연에 초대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계속해서 오늘 워크숍은 우리 대구를 든든하게 지키고 계시는 주민자치위원님들 그리고 동장님들 많은 분들이 대구시 주민자치와 지역 발전을 위해 함께 함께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이번에도 표창패 대구광역시 중구 성내삼동 주민자치위원장 황구수님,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 왔으며 특히 주민자치위원회 운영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 차렷 경례. 혹시 야, 아이고, 네.
우리 대구광역시 주민자치위원회 지도자 여러분들과 또 우리 동장님들 함께 모시고 우리 주민자치 역량 강화를 함께 고민해보고 그 방향을 모색하는 이 워크숍 갖게 된 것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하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송명 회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마 우리 여기 계신 주민자치위원님들께서는 지역의 주민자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도 많이 애써주시고 계시지만은 또 대구시의 중요한 과제들 현안마다 여러분들께서 정성을 다하고 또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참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또 작년에 이어서 우리 박봉주 회장님 비롯해서 인천에서 이렇게 정말 소중하고 귀한 분들이 오셨습니다. 인천에서 오신 우리 박봉주 회장님 비롯한 우리 인천의 주민자치 지도자 여러분들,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시의원님들은 얼굴들이 많이 바뀌었지만은 시장은 바뀌질 않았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대구시정을 다시 사 년을 더 맡겨주셔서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마 여러분들께서 제게 그 소임을 맡겨주신 것은 지난 사 년 동안 대구 혁신, 우리가 산업구조를 바꾸고 도시 공간구조의 새 틀을 짜고 미래를 내다보는 인프라를 구축하고 또 소통과 협치의 시정을 하라는 그 혁신을 이어가라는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결과적으로 우리 혁신의 목표는 시민들의 삶을 변화를 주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 지난 사 년 동안의 혁신을 이어가고 가서 완성하고 또 앞으로 사 년은 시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또 지켜드리고 그렇게 하는 생활혁신에 더
존경하는 주민자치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칠월에 이 무더위가 실감이 나는 그런 뜨거운 날씨에 우리 동구를 출발로 해서 팔 개 구군에서 귀한 발걸음 해주신 주민자치위원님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팔 대 시의회가 개원하고 어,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과 이렇게 한자리에서 만나 뵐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오늘 처음 자리인 것 같습니다. 많은 시의원들이 참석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을 존경하고 또 주민자치위원회가 활성화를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다 참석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구시의회에서는 주민자치위원님들의 이 봉사가 더욱 보람된 시간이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주민자치위원회가 우리 주민자치, 지방자치 시대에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활동이 되도록 우리 시의회에서도 어, 최대한의 협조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 워크샵이 뜻깊은 시간이 되시고 어, 밖에 이 뜨거운 태양처럼 우리 한 분 한 분 뜨거운 열, 열정으로 건강한 여름 어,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주민자치연합회 회장 박봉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대구광역시 주민자치위원 역량강화 워크숍에 저희 인천광역시 주민자치연합회를 초대해 주신 서흥명 회장님과 권영진 시장님, 배지숙 의장님과 위원님, 그리고 주민자치위원님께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인천광역시 주민자치연합회와 대구광역시 주민자치연합회가 지난 이천구 년 칠월 십육일 날 자매결연을 맺은 후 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 지금까지 흐른 세월이 주민자치 발전을 위해 상호 교류하며 오늘의 자리까지 함께하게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각동 위원장님, 간사님, 그리고 주민자치 가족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주민자치 역량 강화를 위한 워크숍이 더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관련 조례가 제정되고 뒤이어 민간단체 등록을 하고 있으며 오늘 같은 만남을 통하여 모두가 한자리에 같이 할 수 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만나서 소통하고 정보도 교환하고 공유함으로 단체 발전은 물론 지역이나 대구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더불어 무엇보다 평소에 대구시 주민자치회에 남다른 관심과 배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권영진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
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시장님께서는 대구광역시 주민자치회에 남다른 관심으로 본회의 활성화에 크게 도움을 주셨으며 특히 바쁘신 가운데 특강 등을 통하여 대구시 주민자치회 위상 및 역량 강화에 헌신 노력하셨기에 그간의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대구광역시 주민자치회 임원 일동 감사패 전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주민자치회 임원들과 시장님 그리고 시의원 여러분들께서 함께 기념 촬영하고 계시고요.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기념 촬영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